뭐 아무래도 요즘에는 사이즈가 있어야 되니까 무조건 일 순위는 문지영이라는 얘기가 제일 많이 들고, 그다음에 이제 만에 하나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이 번을 어떻게 정할 것이냐, 열 번 내지는 십이 번 순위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.
흰색 공이 나왔습니다. BNK썸 구슬 색깔 흰색입니다. 과연 구슬의 색깔은 어떤 색깔이 나오게 될지. 흰색 구슬이 나왔습니다. BNK썸 여자농구단이 일 라운드 일 순위의 지명을 가지고 갑니다. 네, 다시 흰색 구슬이 나왔네요.
저희 BNK썸 여자 프로농구단에서는 일 순위로 숙명여고의 문지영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
일 라운드 일 순위 숙명여자고등학교 문지영 선수가 BNK썸 선수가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숙명여고 문지영입니다. 높은 순위에 뽑아주신 만큼 팀에 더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썸의
가족들 모두 부산대 조세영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 숙명여고의 고세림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
네, 대학교를 나왔는데 또 부산에 있는 비엔케이썸으로 가게 된 신한은행의 지명 차례인데요.
비엔케이 썸의 센터가 진안 언니밖에 없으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아직 부족한 면도 많은데 이렇게 가능성을 믿고 이렇게 높은 순위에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팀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응원 하나는 자신 있어요. <laughs>
다음 시즌에 안 되는 부분들을 보강해가지고 최대한 오늘 트라이아웃에서 했던 모습보다 발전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